세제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다. 캐나다에서 온 신개념 세제 디졸브. 차원이 다른 기술로 더욱 강력하다. 더 적게 쓰고 더 깨끗해진 디졸브를 만나보세요. 더욱 강해졌다. 고농축 시트 기술력으로 찌든 때도 강력하게, 숨은 때까지 깨끗하게 제거합니다. 더욱 편리하다. 계량컵에 따를 필요 없이, 넓은 공간 차지할 필요 없이 한 장씩 쏙 뽑아 쓰면 됩니다. 흐를 염려 없이 세탁기 주변을 깨끗하게. 찬물에도 잘 녹는 고농축 시트형 세제로 드럼 세탁기는 물론 일반 세탁기에도 가능합니다. 더욱 믿을 수 있다. 24시간 우리 가족 피부에 닿기 때문에 성분에 더욱 신경 썼습니다. 인산염이 없어 더욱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. 단 한 장으로 보여주는 놀라운 세탁 효과. 시원하고 부드러운 기분 좋은 향까지 더합니다. 여자의 마음을 잘 아는 디졸브. 세계의 많은 주부들을 위한 혁신이 시작됩니다. 놀랍도록 멋진 경험. 캐나다에서 온 고농축 시트형 세제 디졸브.